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말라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끝절까지, 오늘 말라기 끝을 보고 또 구약 성경의 끝을 볼 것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사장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여호와의 여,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말라기 말씀이 금방 끝나네요. 말라기는 탕자를 사랑하셔서 탕자와 다투시는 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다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탕자에게 약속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영광을 도둑질해서 자기 영광을 위해서 인생을 날려버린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변하여 이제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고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고 아버지와 자녀가 서로 사랑하는 놀라운 기적의 드라마를 쓰는 말씀입니다. 엔딩을 보면 다음 시즌을 알 수가 있죠. 다음 시즌에 대한 힌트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어떻게 이런 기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의인이 되도록 마음을 치료해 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빛이 선한 자들과 악한 자들을 분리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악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악한 사람들은 생각과 사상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보고 듣느냐? 병든 제물을 드릴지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아시겠느냐? 의심하는 자들입니다. 말씀을 믿지 않고 지식을 쌓아서 지식으로 하나님을 만드는 자들입니다. 성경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인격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위해 하나님을 만들어 섬기는 자들입니다. 반면에 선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고 들으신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의도와 의식을 살펴보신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결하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화가 나도 참고 손해를 보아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견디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기 위해 정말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현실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의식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고쳐서 이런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특별한 소유로 삼아 주시겠다고 합니다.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서 우리의 마음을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기쁘게 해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광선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고치는 광선입니다. 이 광선을 맞으면 마음이 고쳐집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말처럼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밭에 식물이 없어도 그냥 하나님 아버지가 있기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이 됩니다. 세상을 사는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죽음의 공포에서 떠나가게 됩니다. 진리와 함께 기뻐하며 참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돌아가면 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가르칠 엘리야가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돌아가면 우리에게 아버지의 마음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사랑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지옥 같은 세상에 와서 나, 나 대신 죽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나는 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버지께 돌아가면 당신의 마음을 치료하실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는 마음, 이것이 주님이 비추시는 치료의 광선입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마음을 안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당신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다고 생각합니까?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는 부모의 사랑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 돌아갑시다. 돌아가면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고 높아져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마음이 병들어서 감사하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했습니다. 성결하고 깨끗한 생활을 기뻐하지 않고 무질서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마음이 병들어서 그랬습니다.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옵소서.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성결하게 사는 것을 좋아하는 마음이 되게 하옵소서. 생각과 말과 사상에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도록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